여성은 남성에게 다가와 다짜고짜 화를 내기 시작하는데
이렇게 있어 보이는 척 한다고 해서 당신이 있어 보이는 줄 아세요? 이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제가 당신을 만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면 그건 착각이에요.
남성은 말을 하려고 하지만 여성이 자릅니다.
아무리 생각해봐도 당신이 이런 차를 살 수 있을 거라는 재력은 보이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상한 노력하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여자 만나서 살고 있으세요.
제가 그렇게 별로인가요? 당신이 마음에 든다고 한 노란색 꽃다발을 원했는데 이거라도 받아주시면 안 되는 건가요?
제가 원한 건 이 꽃이 진짜 꽃이 아닌 5만 원으로 되어 있는 노란색 꽃다발을 원했던 거예요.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야 여자를 만나고 다닐 수 있겠어요?
죄송합니다.
여성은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듯 자리를 떠나는데 그때 비서가 남성을 부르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. 남성은 대기업의 회장님이었던 것인데 여성은 서둘러 남성에게 달려갑니다.
정말 이 차가 당신 차예요?
그런데요?
진작에 말씀해 주시지 왜 이야기를 안 했던 거예요?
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내가 신분을 속여가며 사람을 만나야만 하잖아.
남성은 여성같이 돈만 버는 여성을 피하고자 신분을 속여왔던 것인데요. 돈만 버는 여성의 최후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